너무 유명하시지만 한 번 더 <laughs> 셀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너무 안 유명하기 때문에 계속 제 홍보를 해야 돼서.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자칭 타칭 슈퍼개미로 알려지면서 슈퍼개미 이세무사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세무사로서 또는 주식 투자자로서 오늘 우리 웅달책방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작은 팁을 선물로 드려서 좀 부자 되는 데 도움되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그러면은 또 세무사님 바쁘시니까 제가 본론으로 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무사님, 현재 시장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네요.
네. 현재 시장은 굉장히 이제 좀 재미없는 시장?
네.
그나마 위험한 시장의 단계는 좀 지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왜냐면 1월 달에 느꼈으니까요. 위험의 정도가 어느 정도가 위험한 거라는 걸 아마도 1월 달 장을 거치신 분들은 느꼈을 거예요.
네.
1월 전에 위험한 장은 코로나가 발병했던 2020년 1월, 2월 장이었죠.
예.
근데 이제 그 이후에 동학개미 바람이 불면서 그 이후에 2010년 3월 이후에 들어오신 분들은 하락다운 하락을 사실은 온몸으로 맞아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 2022년 1월이 되면서 한 달에 코스닥 지수가 15%가 빠졌어요. 그러면 일반 투자자들이 사실은 거래소의 우량주 투자하지 않는다면 대부분 코스닥의 중소형 개별주를 투자했을 텐데 평균값으로 15%니까 좀 운 나쁜 종목들 아니면 좀 약간 하락이 컸던 종목들을 갖고 있었다면 20%, 30%도 손해를 한 달 만에 맞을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 장이 정말 위험한 장이고요. 이제 2022년 들어서 1월 달에 아주 위험한 장이 끝났고 2월 달에는 좀 지리하고 부진한 장, 그러니까 오르지도 않고 살짝살짝 겁을 주는, 1월 달에 이제 우리가 너무 큰 하락을 받기 때문에 2월 달에도 계속 좀 심리 상태는 불안했던 거죠. 근데 생각만큼 빠지진 않았고, 특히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을 했지만 그렇게 2월 달에 크게 빠지진 않았어요. 이제 3월 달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오히려 3월 달에 사실은 굵직하게 미국의 첫 금리 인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오히려 주식 지수가 더 올라가는, 그래서 3월 달에는 오히려 거래소 같은 경우는 한 2%, 코스닥 같은 경우는 1월 달 하락의 절반인 한 7% 정도 반등을 줬습니다.
예. 예.
그래서 1월 달이 아주 위험하고 무서운 장이었다면 2월 달은 좀 재미없는 장, 3월 달에는 약간 우리를 회복시켜줬던, 마치 봄처럼 겨울이 지나고 3월 달에 봄이 오면 약간 따뜻해지잖아요.
예.
3월 달의 장은 약간 따뜻한 장이었고요.
예.
지금 4월 이제 중순까지 왔는데요. 4월은 다시 또 2월 같은 장인 것 같아요. 좀 지지부진한 장. 그래서 올해만 놓고 보면 사실 작년 연말 기준으로 지수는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 심리가 지금 그렇게 좋지는 않은.
네.
그래서 어찌 보면 2020년 3월 이후에 언제 들어왔던
음.
작년 7월까지는 수익이 났어야 되고, 반대로 작년 7월 이후에는 언제 들어왔어도 약간의 손실이 나고 있는 상태가 아닐까 싶어요.
음.
그래서 좀 현재 주식 투자자들의 마음 상태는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음.
생각보다 재미없는데? 뭐 이런 상태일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진짜 2020년 이후로 그 하락장 뭐 이렇게 답보하는 그런 장을 경험해보지 않아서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불안한 것 같아요. 여기서 올해 계속 1월, 4월 이래가지고 이거 또 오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그렇죠. 근데 이제 어찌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급락장, 아주 위험한 장은 자주 오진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2020년 2월 달엔 코로나 때문에 왔었고, 올해 1월에는 이제 올해 금리 인상이 예견되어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미리 선반영돼서 빠진 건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좀 약간 겁을 먹고 있다 하더라도 실제로 1월 같은 급락장이 오기는 확률적으로 높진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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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예상하는 범위 밖의 변수가 뭐 크게 튀어나오면 모를까.
네.
일단은 미국의 금리 인상이 연말까지 예정되어 있는 한 6번, 7번 정도의 금리 인상, 또는 빅 스텝이나 스몰 스텝이나 말도 많은데 뭐 0.5 할 수 있겠죠.
음.
뭐 당장 5월 초에 금리 인상은 100% 하리라는 거는 예상이 되어 있고, 뭐 0.5냐 0.25냐인데 0.5로 지금 예상 확률이 훨씬 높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음.
주식시장이라는 건 예견된 범위에서의 재료는 큰 재료로서의 힘을 못 써요. 예를 들어 요즘 어닝 시즌인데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말이 있고 어닝 쇼크라는 말이 있는데, 어닝 서프라이즈는 아, 흑자가 크게 났어 이게 아니고 예상된 흑자보다 더 크게 났어.
음. 음. 네.
또 어닝 쇼크는 예상된 실적보다 더 안 좋게 나왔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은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을 다 이미 한 상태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 하나만으로 뭐 한 달에 5% 이상 10%까지 빠지는 장이 오기 쉽진 않다고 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렇게 1월과 같이 이렇게 급속도로 좀 빠지는 거는 우선 역사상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고 또 이미 1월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이게 또 막 4월, 5월에 벌어진다고 보긴 너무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웬만한 이슈는 정말 예상치 못한 그런 이슈가 아니라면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몇 년에 한 번 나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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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남아있는 변수는 러시아 변수는 있죠. 근데 이제 그 러시아 변수도 전쟁은 계속 되고 있는 거고, 여기서 뭐 더 뭐 예를 들면 최악의 경우에 뭐 미국이나 유럽이 참전을 한다든지, 또는 뭐 이런 건 뭐 말도 안 되는 상상이지만 뭐 핵 이야기가 막 나온다든지 이런 우리의 예상 범위 밖에 확전이 됐을 때는 또 뭐 진짜 한 달에 10% 빠지는 장이 올 수 있죠.
음, 네. 음, 음. 아이고. 네. 음. 음.
근데 우리는 그 정도는 거의 블랙스완급이거든요.
음.
우리가 백조라고 하는 이유는 하얀색 새기 때문인데 까만색이 나오면 이제 블랙스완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 경영학 쪽에서는 굉장히 낮은 확률로 하지만 벌어질 가능성은 있는, 당연히 4월달 또는 5월달에 한 달에 10% 벌어질 가능성은 있어요.
음. 음. 네.
다만 굉장히, 굉장히 낮다는 얘기죠.
네. 아, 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세무사님, 지금 이 시기에 만약 좀 현금 여유가 있다면 주식을 좀 사도 될까요?
저는 사실은 가장 정확한 답은 현금 여유가 이 시기에 사도 되는 게 아니고, 현금 여유가 있으면 저는 주식을 어느 시기에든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어.
어느 시기에든.
네.
아직 만약에 시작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아직 시작을 안 하신 분들, 주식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빨리 하루빨리 만들어서 준비를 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무슨 준비냐면 주식 투자 준비를.
네.
언젠가는 목돈이 생길 것이고 그 목돈으로 주식 아니면 부동산을 반드시 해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아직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공부 차원에서라도 꼭 계좌를 만들어서 주식 투자를 해보시고요.
음. 음. 네.
이제 계좌가 있는데 계좌가 있는 분들 중에 현금 보유 비중이 좀 높다. 그럼 현금 비중으로 좀 주식을 더 사도 되는 이 타이밍의 얘기라면,
음.
그건 뭐 각자의 판단이지만 저는 또 그런 판단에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나온 거니까, 저는 지금 장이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강도의 장이라고 view로 말을 하는데요.
음.
그럼 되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야, 그런 게 어디냐. 오르면 오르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근데 사실은 그거는 오히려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음. 음.
왜냐면 저는 주식을 20년 이상을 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듯이 10,000원짜리가 2만 원, 3만 원을 막 가거나 또는 10,000원짜리가 5,000원, 3,000원을 가는 그 시간, 그 기간보다 10,000원짜리가 계속 10,000원에 있는 기간이 훨씬 길어요.
어.
만약에 100이라고 친다면 10,000원짜리는 옆으로 계속 10,000원인 시기가 한 70% 정도?
네.
그리고 나머지 15%가 10,000원이 2만 원 되거나 또 나머지 15%가 10,000원이 5,000원 되는 거거든요.
그렇구나. 네.
그래서 당연히 한 달의 view 또는 두 달의 view를 말할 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음.
또는 떨어질 것 같습니다가 아니고 보합장 같아요.
음.
옆으로 갈 것 같아요. 라는 건 너무나 당연한 view고, 저는 그래서 1월 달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급락장이었고 2월 달은 옆으로 보합장, 3번은 반등장이었는데요.
음. 네.
3월은 반등장이었는데 이제 4월은 다시 저는 옆으로 가는 좀 조정 보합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보합장에서는 사실은 <clears throat> 현금 비중을 막 다 실어라 이렇게 공격적으로 말하고 싶진 않지만 그런 분들이 또 있어요.
네. 음. 음.
나는 상승장 막 대형주가 주도를 해서 좀 돈을 못 벌고 또 하락장에서 뭘 사도 돈을 못 버는데 조정장에서는 내가 좀 이렇게 개별 종목 선정을 잘해서 그런지 수익이 좋더라 이런 분들이 꽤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종목 선정을 좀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조정장에서 뭐 현금을 좀 괜찮은 종목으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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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2600, 2700에서 좀 있는 게 사실 좀 대형주가 못 간 측면이 좀 있는 것 같고 개별 단위에서는 진짜 많이 오르는 주식들도 좀 눈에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무슨 뜻이냐면 지금 정확히 말씀하셨는데 지금 2700을 중심으로 거의 뭐 2, 3, 4월이 움직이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2650, 2750 사이.
음.
그러면은 지수는 움직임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음.
심지어는 그 지수 중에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식들은 더 못 움직이고 있어요.
음. <laughs> 네.
제 생각엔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좋아하는 종목이 삼성전자일 거고요. 그 다음은 이제 상장된 LG에너지솔루션일 거고, 그 다음은 카카오일 거예요.
네. <laughs> 맞아요.
근데 이 세 개가 못 가고 있거든요.
음. 음.
흘러내리고 있고.
음.
그래서 아마도 대형주만 사는 좀 약간 초보자의 영역, 종목 중소형주를 좀 발굴하지 못하는 초보자의 영역에 있는 분들은 아마도 최근에 계좌 보면서 맨날 아유 뭐 이렇게 자꾸 맨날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데 지나 보니까 막 10% 빠져 있고.
음. 음. <laughs> 음. 음.
그래서 대형주는 크게 못 가는 장은 맞는 것 같고, 반면에 이제 최근 한두 달 동안 뭐 인플레이션 관련주들, 뭐 곡물가가 올라간다거나 그래서 비료 사료주들이 올라가거나 또는 뭐 시멘트 가격이 올라간다거나 무슨 뭐 수산물 가격이 올라간다거나 해서 이렇게 인플레이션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고, 또는 뭐 삼성이 로봇에 치중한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이 또 한동안 또 좀 움직인 적이 있었고, 이런 식으로 작은 작은 카테고리에 있는 소테마들이 움직였지 막 굵직한 뭐 반도체가 움직인다거나 자동차가 움직인다거나 이런 모습은 최근 보이지 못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세무사님, 그러면은 이제 써주신 책이 성장주에 투자하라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지금 이런 상태에서 좀 주식을 산다고 했을 때 성장주를 사면 될까요?
그렇죠. 이제 성장주는 그러면 어느 시기에 사느냐의 문제에서 저는 이제 똑같이 아까 전에 현금이 있으면 주식을 지금 해도 되는 시기예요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여태까지 주식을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계좌 투자 연습하셔야 돼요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성장주도 저는 마찬가지 개념이라고 봐요.
음. 음. 음.
성장주가 특별히 좋은 시기는 물론 제로금리 시기, 유동성이 많은 시기이긴 한데요. 지금은 금리 이제 인상 시기라서 성장주가 제로금리 때보다는 조금 위축돼 있는 모습은 보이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무조건 금리만으로 성장주가 움직인다면 우리는 성장주가 너무 쉬워지죠.
음.
금리가 올라갈 때는 절대 투자하지 않고 금리가 내려갈 때 무조건 성장주를 사야 된다면 모두가 다 성장주에 투자해서 떼돈을 벌었을 거예요.
음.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네.
저는 성장주 투자의 또 하나의 변수가 이제 기술적인 측면이라고 봐요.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오늘 녹화일 기준으로 LG이노텍이 한 7%가 올랐어요.
네.
거래소 대형주 10조 이상 대형주 중에 가장 큰 상승폭이에요.
음.
오늘 지수가 보합이었는데 삼성전자도 1% 이상 빠졌고, 이렇게 뭐 올라봐야 1%, 떨어지면 1%, 요 정도가 보통 대형주의 움직임인데 LG이노텍은 7%가 올랐어요.
음. 어.
그래서 왜 올랐는지 재료를 찾아보면 애플카랑 좀 약간 또 엮이는 재료가 나오는 거죠.
음.
그럼 LG이노텍은 오늘에서야 사람들이 알았냐? 그럼 그렇지 않아요. 지금 작년 한 10월부터
음. 맞아요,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들, 뭐 삼성전자, 뭐 LG에너지솔루션 상장되고서 흘러내리거나 아니면 뭐 카카오, 네이버 이런 종목들 흘러내린 거랑 비교했을 때 거의 대형주 중에서 유일하게 오르고 있거든요.
카카오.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에는 결국은 유동성이 없는 건 똑같은데 지금 현재 시장이 금리가 올라간 시장이니까 결국은 시장은 자율주행을 보고 있고 애플카 또는 테슬라를 보고 있으니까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올해 들어서 그나마 좀 큰 테마, 큰 산업 중에 움직임이 그래도 지속됐던 애들이 2차전지거든요.
네.
테슬라가 등락을 거듭하고는 있지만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중국에서 유럽에서 전기차가 계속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걸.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이 팔릴 거라는 걸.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금리 인상의 시기이더라도 전기차, 또 전기차의 필수품이 2차전지, 또는 이제는 뭐 반자율주행까지 왔다고 하더라도 더 갈 수 있는 부분이 큰 자율주행, 또는 뭐 삼성과 LG와 SK, 삼성과 LG와 현대차가 뛰어드는 로봇, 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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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드시 유동성이 적을 땐 성장주는 안 돼가 아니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기술의 발전이 있을 땐 성장주는 돼라는 생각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어. 전기차, 2차 전지, 자율주행, 로봇. 요렇게 한 네 가지 정도.
뭐 전기차랑 2차전지는 같은 말이니까 세 가지를 말씀드린 거죠.
음. 같은 말로.
네.
와, 세 가지. 혹시 여기에 반도체는 들어가지 않나요? <laughs> 음.
반도체는 사실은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은 어찌 보면은 이게 될까?
음. 네.
아니면 이제 막 시작 단계라는 거잖아요.
음.
2차전지 전기차 꽤 오래전부터 우리가 탄 것 같아도 1, 2년밖에 안 됐고요.
음. 네.
이제 가솔린과 마켓 쉐어가 한 10%, 15%예요. 아직도 80% 이상이 남아있는 거죠.
음.
전기차가 잠식할 시장이, 자동차 시장이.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시작도 안 했죠. 자율주행 시작도 안 했죠.
음.
우리 뭐 다 핸들 잡고 타지 뭐 자율적으로 차가 갔나요?
음.
<clears throat> 반자율 정도까지 온 거죠.
또는 로봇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죠. 뭐 로봇이 커피를 타고 로봇이 김밥을 만들고 또는 수술용 로봇이 있다고는 하지만 집에 하나씩 없잖아요, 지금 로봇. 근데 우리 언젠가는 아마도 집에 로봇이 하나씩 있을 것이며 언젠가는 핸들을 잡지 않고 차가 알아서 집에서 회사까지 태워줄 겁니다. 이런 시대가 열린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는 그 정도의 성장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장과 수익은 어찌 보면은 두 가지가 동시에 클 수는 없어요. 동시에 크다면 모두가 그 주식만 사겠죠. 예를 들면 애플 같은 거죠. 애플은 수익성도 엄청 높으면서 성장성도 높게 인정을 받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애플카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잖아요. 만약에 스마트폰만 하고 있다면 아 진짜 스마트폰 잘 만들고 우량한 회사야. 수익성 엄청 높아. 세계 사람들이 다 좋아해. 그런데 스마트폰이 없었을 때부터 생길 때의 성장성, 그 폭발적인 성장성을 더 기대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모두 스마트폰 갖고 있으니까. 그런데 애플카라는 건 우리 아무도 안 타고 있잖아요. 이제 개발 단계니까. 그럼 그게 성장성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 같은 경우는 반도체는 원래 있었잖아요. 특히 비메모리는. 메모리는. 메모리는 원래 있던 특별한 성장성이 없는 산업이에요. 그냥 뭐 찍어서 파는 거죠, 그냥. 근데 이제 비메모리 성장성은 꽤 높죠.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로봇, 자율주행 뭐 이런 모든 기기들의 메모리, 비메모리 칩들이 들어가니까 비메모리는 어찌 보면 4차 산업혁명하고 직결되는 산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반도체는 성장 산업이냐고 질문을 제가 받았을 때 딱 구분을 시켜서 대답을 드리는 거예요. 메모리는 저는 그냥 수익 사업이죠. 큰 성장이 아니고 메모리 값이 오르면 좀 삼성전자 이익성이 높아지고 그렇지 않으면 수익성 좀 떨어지고 특별히 메모리 때문에 성장성이 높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이미 성숙 산업이니까. 성장 산업이라기보다 메모리는 성숙 산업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비메모리 쪽은 확실히 성장 산업인데 삼성전자가 좀 약간 후발주자인 거죠. 선발주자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비메모리에 어떻게 안착을 하고 어떻게 투자 확대를 하는지 좀 지켜봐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비메모리 쪽에서 삼성전자만 보는 분들이 있는데 그 밑에 이제 소부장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를 보는 것보다 비메모리의 소부장 종목들을 보는 게 이 성장성에 비추어 보면은 더 맞는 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네. 세무사님 혹시 그런 게 있나요? 이게 2차 전지, 뭐 전기차, 자율주행 로봇 이런 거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느 시점에서는 한국보다는 뭐 미국을 택한다거나 아니면 미국보다는 한국을 택한다거나 또 다른 분류로는 대형주를 사는 타이밍, 뭐 소형, 중소형주를 사는 타이밍 이런 게 다 다른 건가요?
일단 시기별로 좀 다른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주식은 어차피 정답이 없고 그때 그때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당장 첫 질문이었던 미국과 우리나라 증시만 놓고 본다면 미국 증시가 더 강할 때가 있고 우리나라 증시가 더 강할 때가 있어요.
네. 음. 음. 네. 음.
그러면 어디가 더 강하냐 했을 때 사실은 20년 한 입장에서 미국 시장이 더 강한 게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한 6대4 아니면 한 7대3 정도로 사실은 미국 시장이 더 강하고요.
음.
근데 이제 강하다라는 건 지수가 우리나라보다 강했죠. 근데 그 강한 거의 이면에는 시가총액이 큰 애들 위주로 강했던 시기가 훨씬 많아요.
음.
왜냐면 이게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훨씬 많은 거죠.
음.
전기차를 만드는 테슬라, 우리나라의 현대차, 기아차보다 시가총액이 거의 뭐 10배 이상 차이가 나요.
음.
테슬라는 지금 1,000억이 넘어서 1,500억 막 이렇게 가고 있는데 현대차, 기아차 뭐 합쳐갖고 100조 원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뭐 거의 10배 차이 나는 거죠.
음.
삼성전자가 지금 뭐 400조 왔다 갔다 하는데 애플이 뭐 3,000조니까 뭐 비교가 안 돼요.
네. 음.
그래서 어찌 보면 미국 증시가 우리 증시보다 지수상으로는 한 7대3, 6대4로 좋아.
음.
근데 뭐 종목 선정은 종목 선정에 가서 엇갈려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한국말로 되어 있고 우리의 주변에도 가깝고 리포트, 경제 뉴스들 우리는 보면서 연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미국 주식을 투자할 때 한계는 있죠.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미국 주식을 투자한다면 지수는 확실히 우리보다 좋으니까 지수 관련 대형주에 좀 한정시켜서 <clears throat> 미국의 주식 투자를 한다면 지수 관련 대형주에 한정시켜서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음. 아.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시기별로는 이런 경우는 있어요. 미국이 먼저 움직이고 우리가 따라가는 경우는 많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의 반도체가 움직이면 우리나라 반도체가 같이 움직이고, 미국의 제약바이오주가 움직이면 우리 제약바이오주가 움직이고, 만약에 시기로 본다면 미국이 먼저 움직이는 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한국 주식을 하더라도 미국 주식도 좀 같이 보면서 하면은 도움이 될 때가 좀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저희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에 대한 의견이고요.
아 네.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와 소형주의 의견은 이것도 역시 명확히 당연히 있습니다.
음.
시기별로 뭐가 좋은지.
음.
돈이 많이 풀리고 큰 장이 열렸을 때, 여기서 말하는 큰 장은 코로나 이후 장 딱 생각하면 돼요.
음.
2020년 여름, 가을, 겨울까지. 그때 삼성전자가 10월 달에 한 55,000원에서 1월 초까지 95,000원까지 거의 한 80% 오른 거죠.
음. 음.
뭐 5만 원에서 9만 원이면 80% 오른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단기 급등을 했죠.
네.
그게 큰 장이에요. 그런 큰 장일 때는 그 당시에 뭐 삼성전자가 그 정도 오른 게 대단한 거냐? 그렇지 않아요. 코로나 직후 3, 4월부터 그 다음에 여름까지 카카오 같은 경우는 한 5배 이상 올랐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큰 장이 열렸을 때는, 즉 지수가 크게 움직일 때, 우리나라 지수가 지금 2700 정도 되는데 예를 들어 2000에서 3000 움직일 때, 그럼 지수가 50% 움직였잖아요.
음. 음.
그럼 적어도 지수 관련 대형주들이 어떤 거는 평균값을 50%니까 어떤 건 100% 오르는 애들이 있겠죠.
음.
그래서 지수가 50% 이상 움직일 때는 사실은 대형주 위주로 가면 돼요.
음.
굳이 중소형주를 갈 필요도 없어요. 오히려 소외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음.
대형주는 잘 가는데 중소형주는 맨날 그 자리. 아무도 중소형주를 거들떠보지도 않으니까.
음. 음.
외국인 기관은 중소형주 안 사거든요. 큰 장이 왔다는 얘기는 외국인 기관들이 장을 올리는 시기니까 그럴 땐 대형주 투자가 맞는데, 반대로 그 반대, 작은 장, 조정장.
음. 음. 네.
작은 장이나 조정장일 땐 외국인 기관이 장을 주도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어.
지금도 올해 들어서 지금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죠.
음.
외국인이 파는 이런 조정장에서 삼성전자 꼭 들고 있어봐야 움직이지 않아요.
<laughs> 어.
그럼 이런 장에서는 오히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도체가 진짜 좋으면 삼성전자 안 갖고 반도체, 특히 비메모리 반도체 소부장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맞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음. 아, 그렇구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대형주가 지금 2700선에서 50%가 오른다고 하면은 그래도 한 4,000 가야 되는데 이 대형주를 사서 이게 좀 가는 걸 바라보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막 엄청 두 배 막 이렇게.
아무래도 목표 수익률에 따라서요. 예를 들어서 이런 분들도 있겠죠.
어.
나는 1년에 목표 수익률 한 5% 또는 10%.
음. 음.
그리고 나는 사실 시세 차익도 바라지도 않아. 난 배당.
음. 음.
그러면 당연히 중소형주는 배당 별로 안 주는 회사가 많으니까 금융주랄지 통신주랄지 이런 우량주들에 대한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대형주가 맞죠.
음.
통신주, 통신 3사가 다 대형주고 금융주, 은행들이 다 대형주인데 중소형주를 살 수는 없죠.
음.
그리고 또는 나는 진짜 안 망하는 회사 갖고 싶어.
음.
나 안 올라도 돼. 난 그냥 마음 편한 게 좋아.
음.
그럼 대형주 사는 게 맞죠. 근데 적어도 나는 한번 사면 그래도 한 30%, 50% 시세차익 남기고 팔고 이렇게 좀 투자를 하는 스타일인데 그런 분들은 지금 대형주 사서 30%, 50% 오르는 거 기대하는 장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음.
네.
아, 네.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미래에는 모르는 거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대형주보단 돈을 벌려면 소형주, 중소형주가 조금 더 가능성이 음.
네. 아무래도 네. 사람의 스타일마다 투자자의 스타일마다 위험에 대한 태도가 아주 보수적이거나 나는 배당으로 만족해 이 정도가 아니고 시세 차익을 노린다면 당연히 중소형주가 유리합니다.
음. 음. 아, 네.